1분 안과 찾기. 눈이 불편해서 안과를 가려고 했더니 여기도 안과 저기도 안과. 이럴 때 어떻게 안과를 찾으면 좋을까? 의사의 스펙. 그런데 여기도 고학력 저기도 고학력 나 빼고 다 고학력이다. 이럴 땐 장비빨을 세운 안과를 찾자. 운동 시작할 때도 장비빨, 일할 때도 장비빨, 전자기기도 장비빨, 안과도 장비빨이다. 안과에서 눈 검사하는 검안실 장비나 눈 수술하는 수술실의 장비들은 억대 넘는 장비들이 수두룩하다. 산동하지 않아서 눈을 편하게 검사할 수 있는 니콘 카메라가 장착된 옵토스 실버스톤, 노마취 노감염 초정밀 검사 자이스의 IOL 마스터 700, 수술 시 난시축까지 잡아주는 자이스의 칼리스토 아이. 이 장비들 단순히 가격만 비싸서 장비빨이 아니다. 만든 회사가 후덜덜하다. 렌즈로 유명한 이곳 1857 세계 최초의 조립식 현미경을 시작으로 눈 검사에 필요한 검안경, 안경의 렌즈, 수술용 현미경 등 눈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제품을 역사적으로 생산해온 독일의 자이스 제품이다. 우리는 역사가 깊은 제품을 믿고 사는 경우가 많다. 침대가 과학이라는 회사나 사과폰처럼. 물론 이런 역사와 전통이 깊고 가격이 후덜덜한 대학병원급 안과가 많지는 않다. 서울 강남구 테헤란로 326 선릉역 4번 출구.
카이안과.